안녕하세요. 뇌피셜의 한계를 모르는 명탐정 뇌피셜로 Minhoaurs. 2008년 아이언맨부터 2018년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까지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세계관 영화들은 전세계 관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팬들의 MCU에 대한 열렬한 사랑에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MCU만의 영화 속 의외의 디테일이 주는 뜻밖의 감동들이 팬들을 사로잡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마블 영화들의 디테일은 정말 알면 알수록 놀라운 것들이 많은데요. 지난 10년간 꾸준히 마블 영화에서 은근히 팬들에게 보여주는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 그는 바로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의 왼팔 부상입니다. 지난 10년간 토니 스타크는 영화에서 항상 왼팔에 반복적으로 부상을 입어왔는데요. 이를 통해 저는 어벤저스4에서 마침내 토니 스타크의 왼팔이 잘리고 말 것이라는 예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지난 10년간 토니가 어떻게 왼팔을 다쳐왔는지, 그리고 왜 어벤저스4에서 토니의 왼팔이 잘리고 마는지에 대한 저의 뇌피셜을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MCU 영화의 시작, 아이언맨 1입니다. 아이언맨 1에서 토니 스타크는 처음으로 아이언맨 슈트를 만들어 정체를 숨기고 히어로 활동에 나섭니다. 이때 하늘을 나는 아이언맨은 적의 포격을 맞는데요. 이때 포격의 직격을 맞은 곳이 바로 아이언맨의 왼팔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때를 토니 스타크가 최초로 왼팔의 부상을 입었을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2년 뒤에 개봉한 아이언맨2에서도 토니 스타크의 왼팔 부상에 대한 실마리가 나오는데 아이언맨 슈트를 점검하는 화면 중 왼팔 부분에 심한 데미지를 입었다는 장면이 잠깐이지만 분명 등장합니다. 그리고 히어로들끼리 대립했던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에서 토니는 왼팔에 감각이 없다, 이거 괜찮은 건가 라는 대사를 통해 관객들에게 또 한 번 토니의 왼팔이 정상이 아니라는 것을 주지시켜줍니다. 그리고 공항전투 장면에서 스칼렛 위치의 염력으로 아이언맨은 자동차 더미들에 깔리고 마는데 이때 토니는 왼팔에 다시 한번 큰 부상을 입고 맙니다. 이때부터 토니는 자신의 왼팔이 자연스럽지 않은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는데요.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 귀하신 몸 직접 행차하여 피터를 나무라는 토니는 그 순간에도 그의 왼팔을 부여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개봉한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도 타노스에게 패배하고 동료들을 잃은 토니는 그의 왼팔을 부여잡았죠. 신경 안 쓰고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토니의 왼팔 부상을 MCU에서 계속해서 보여주는 데에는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프랜차이즈는 떡밥이 차고 넘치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입니다. 그래서 제 뇌피셜을 돌려보건대 토니의 왼팔 부상이 계속해서 보여지는 이유는 바로 토니 스타크의 마지막 싸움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큰 어벤져스4에서 그의 왼팔이 잘릴 것이라는 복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너무 근거 없는 추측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뇌피셜이 언제나 그렇듯 저는 항상 그럴듯한 이유들을 찾아옵니다. 정말 많은 영화들에서 널리 쓰이는 클리셰 중 하나가 바로 싸우는 도중 손목이 날아가는 연출인데요. 이는 스타워즈 시리즈에서 다스베이더가 아들 루크 스카이워커의 손목을 광선검으로 자르는 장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마블을 소유하고 있는 디즈니사는 2012년 스타워즈 시리즈로 잘 알려진 루카스 필름을 인수했는데요. 모기업이 같은 디즈니여서일까요? 아니면 워낙에 유명한 작품에 대한 오마주일까요?
스타워즈가 있는 루카스 필름 인수 직후 2013년에 개봉한 아이언맨 3부터 마블 영화에서는 손목 또는 팔이 잘려나가는 연출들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마블 영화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팔이 잘려나가는 클리셰를 꾸준히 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벤져스4에서도 이러한 연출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손을 잃게 되는 주인공은 10년 전부터 꾸준하게 왼팔 부상을 보여온 토니 스타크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하여 토니 스타크는 아이언맨에서 은퇴하게 되는 결말을 맞지 않을까 예상해보는데요. 저는 토니 스타크의 왼팔 절단을 예상했지만 토니 스타크가 아니더라도 사실 마블 영화에서는 누가 신체 불구가 된다 해도 전혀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항상 마블 영화는 주인공들이 신체 불구가 되는 모습들을 자주 보여주었으니까요. 만약 토니 스타크 말고 신체 불구가 되는 어벤져스 멤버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뇌피셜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장 그럴듯하게 신체 불구가 될 어벤져스 멤버를 예상한 댓글을 추첨해 제가 치킨 기프티콘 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재밌는 뇌피셜들 기대하면서 지금까지 Minhoaurs.